네, 안녕하세요. 차트마왕입니다. 현재 날짜 6월 17일 오후 12시를 넘어가고 있고, 오늘 갤럭시아가 지금 이제 상장 발표 떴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네, 일주일 이전부터 계속해서 제가 2원대부터 처음 잡아드렸었는데, 네, 2점 중반대부터 잡아드렸었는데 지금 3배가 올랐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일주일 만에 3배가 올랐어요. 그쵸? 네, 200%가 상승했으니까 3배가 오른 거 맞죠? 네, 제가 이때부터 추천드렸죠. 네, 7일 전, 일주일 전부터 이때만 해도 보게 되면 네, 3.47원이었어요. 3.47원, 3.47원. 저희 소통방 분들은 이제 그 전부터 제가 알려드렸었죠, 계속. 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보게 되면 지금 코인원의 오피셜로 네, 갤럭시아 원화마켓 추가 예정 상장 안내 떴습니다. 공지가 떴어요. 이제 6월 18일부터 이제 거래할 수 있다고 나오고 있죠. 네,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거는 솔직히 말해서 네, 코인원 같은데 이제 작은 네, 빗썸이나 업비트보다 작은 거래소보다는 이제 완전 이제 엄청난 큰 호재는 아니에요. 큰 호재가 아니라고 말할 수 있고, 네, 이제 다른 거래소, 더 대형 거래소가 상장 일정도 남았습니다. 네, 제가 언제부터 알려드렸냐면, 네, 10일 전에도 제가 알려드렸었죠. 네, 고팍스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 네, 어디 거래소 상장 일정 떴습니다. 이거는 코인원이 맞습니다. 이건 코인원이 맞고, 그 다음에 제가 받은 찌라시가 있는데 그건 이제 코인원이 아니고 더 큰 곳에 상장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 또 제가 법적인 제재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수가 없고, 이것 또한 저한테 문자 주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거래소 언제 상장하는지 네, 둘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엄청난 상한가 재료예요. 갤럭시아 머니트리 엄청난 상한가 재료예요. 계속 오르고 있죠. 제가 며칠 전에도 말했고 어제도 말했어요. 어제도 심지어. 그쵸? 네, 오늘 드디어 이제 오피셜로 떴고 앞으로 이제 더 큰 호재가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그래서 더 큰 상장 거래소 어딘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전화번호 010-2659-4904로 네, 갤럭이라고 문자만 남겨주세요. 100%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혹시 이제 다른 코인들 물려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분들, 이런 분들 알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상장 예정 정보 알려드립니다. 상장 예정 정보, 그리고 무료 채굴 정보, 이것 또한 이제 넥서스가 있죠. 네, 넥서스에 있는 크로스란 코인, 현재는 채굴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데 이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게 되면 이거 현재는 텔레그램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크로스 코인.
네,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클릭으로 한 번으로 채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도 많이 모아놨어요. 상장하면 바로 팔려고. 네, 이런 정보 계속 공짜 돈 벌어가세요. 그래가지고 더 많은 이제 airdrop 정보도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 물어보시길 바라겠고, 그다음에 갤럭시아 머니트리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갤럭시아 머니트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채널 중단부를 넘어가지고 상승 채널 중단부를 넘어가지고 지금 이제 여기 2만 원대 후반, 2만 원대 후반에서 3만 원까지 바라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지금 현재 가격으로부터 그렇게 되면 네, 두 배는 2배 이상으로 오를 수 있다라고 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시간으로 네, 제가 브리핑 드리고 있고 뭐 코인이든 주식이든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더 큰 거래소 상장하면 더 상한가 치면서 더 오르겠죠. 네, 그리고 이제 폭등 나올 코인들, 아직 안 간 바닥에 있는 코인들 이런 것도 제가 최근에 많이 잡아드렸었습니다. 네, 오늘도 보게 되면 네, 레저메타 지금 폭등 나왔어요. 지금 하루 만에 80% 상승했는데 이것도 제가 알려드렸었죠. 네, 텔레그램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이제 레저메타 네, 저항선 위에서 이제 캔들 안착하면 잡아보신 거 추천드립니다라고 알려드렸죠. 이 영상에서 보게 되면 한번 영상 볼까요?
내일부터 캔들이 여기 올라와 준다면 내일부터 캔들이 여기 올라와 준다면 레저메타 한번 다시 폭등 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횡보를 하던 그 다음에 바로 가던 네, 폭등 반드시 나올 수 있습니다. 한 이제 6.5 이 구간을 뚫어야 되는데 이걸 뚫는지 안 뚫는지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올라가게 되면 뚫고 네, 갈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여기 뚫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네, 정말 엄청나게 폭등을 했어요. 지금. 그쵸. 여기 뚫고 나와가지고 네, 이런 타점 같은 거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바닥에서 네, 가는 코인들 절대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제 갤럭시아 이거 보게 되면 아직 훨씬 더 멀었어요. 지금 시총도 너무 낮고 220억 원밖에 안 됩니다. 제가 처음 봤을 때 이제 70억 원대였거든요. 70억 원대. 네, 언제 이제 이렇게 벌써 3배가 올랐다고 200억이 넘었네요. 네, 앞으로 1000억까지만 가더라도 현재 가격에서 5배 오르는 겁니다. 네, 그리고 원래 빗썸에서는 40원대까지도 갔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기대해 봐도 좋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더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주세요. 감사합니다.